지금부터 제가 캔바에서 클래스를 만들어서 과제를 게시하는 방법, 그 다음에 구글 클래스룸에서 캔바 과제를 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캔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캔바인데요. 어, 저는 지금 어, 교육자 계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계정으로 가서 계정 설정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청구 및 팀 선택합니다. 그리고 쭉 내리시고 새 클래스 만들기가 있죠. 이거를 클릭합니다. 자, 이름을 어, 드림 학교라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이 부분은 어, 스킵해도 됩니다. 새 클래스 만들기. 그러면 여기 어, 밑에 보면은 드림 학교가 하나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림 학교를 클릭하고요. 이제 이 드림 학교에서 활동할 학생들을 어, 초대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좀 내리시고 디자인 폴더 템플릿 앱이 있는데 사람들을 선택합니다. 사람들을 선택해서 어, 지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초대할 수 있는데요. 구글 클래스룸에서 가져올 수 있고요. 코드를 통해 초대할 수 있고요. 초대 링크를 통해서 어, 이 링크를 통해서 학생들이 이 클래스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이메일을 통해서도 할 수 있고요. 어, 저는 여기서 구글 클래스룸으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구글 클래스룸 계정을 하나 선택하고요. 여러 가지 것이 있는데 이 중에 드림스쿨이라는 클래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교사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선택하자마자 어, 거기에 있는 사용자들이 다 이렇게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대장 보내기. 그러면 아까 이메일로 어, 초대장이 보내어졌습니다. 학생 입장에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학생 계정이거든요. 학생 계정으로 된 구글 크롬입니다. 여기서 지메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캔바에서 어, 초대했다는 어, 메시지가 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하고 학생은 수업에 참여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지금 이 학생은 캔바에 회원 가입되어 있습니다. 캔바에 회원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가입하라는 메시지가 안 뜨는데요. 로그인하라는 메시지가 안 뜨고 있는데 제가 캔바 회원 가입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크롬에서요, 캔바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과 가입이 있는데요. 가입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 구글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자신의 구글 계정을 입력하게 되면 어, 캔바에 회원 가입하게 되고 또 쉽게 로그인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에스 제로라는 학생 계정인데요. 이 학생이 어, 캔바에 회원 가입해서 로그인하게 되면 또 아래 보면 드림스쿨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학생이 여기서 어, 디자인을 만들 수 있고 또 어, 공유할 수도 있겠죠. 자신의 디자인을. 사람들에 보면은 지금 어, 초대된 걸 볼 수 있고 소유자가 어, 나타납니다. 그러면 다시 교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교사 계정인데요. 드림학교라는 팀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어, 과제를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드림학교를 클릭한 다음에 아래로 내리게 되면 디자인이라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디자인 만들기를 해서 과제를 게시할 수 있습니다. 뭐 교실 포스터를 한번 선택하고요. 어, 여기서 교실 규칙 정하기라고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물론 이것들을 다 수정할 수 있어요. 교실 규칙, 그 다음에 뭐 깨끗이, 뭐 그림도 다 바꿀 수 있고요. 그림을 선택해서 이렇게 선택해 삭제하고 또 바꿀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 특별히 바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최선을 다해요. 이런 식으로 어, 이건 샘플이죠. 학생들한테 이 템플릿을 전달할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이걸 편집할 수 있다고 또 삭제하거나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고 또는 어, 아예 새로운 페이지에서 자기 걸 만들고 또 이거는 삭제해도 된다고 이렇게 말해줘도 되겠습니다. 만약에 일부분을 바꾸고 싶다면 복사해도 되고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먼저 캔바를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줘야 되겠죠. 어, 요소에서 이것을 넣고 또 편집하는 것, 또 텍스트를 넣고 또는 어, 여러 가지 것들을 어, 업로드하는 것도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또 캔바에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오디오도 넣을 수 있고 또 배경도 다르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점사를 누른 다음에 과제를 선택합니다. 자, 교식 규칙 만들어 봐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을 누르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소유자가 나와 있고요. 어, 누른 다음에 보기 가능으로 변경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공유되지 않으면 학생들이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보기 가능으로 해놓고 어, 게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홈페이지로 이동하고요. 어, 드림학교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 디자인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실 안에서, 클래스 안에서 디자인을 만들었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여기서 디자인을 만들어도 됩니다. 예를 들면, 자, 여기서 학교폭력 예방이라고 해볼게요. 어, 이것도 삭제하고 다른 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꽃을 하나 넣어볼까요? 그래픽. 예, 꽃을 하나 이렇게 놓고, 어, 지금 보시면 팀에서도 어, 디자인을 만들 수 있지만 계정 옆에 있는 디자인 만들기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학교폭력 예방이고요. 또 점 세 개를 눌러서 과제를 선택하게 되면 뭐, 예, 학교 폭력 예방, 폭력 예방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다음을 누르고요. 똑같이 지금 공유되지 않음으로 되어 있는데 보기 가능으로 고치고 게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학급에 게시하는 방법은 이 클래스 안에서 게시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 만들기에서 게시로 제시해도 됩니다. 둘 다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 입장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학생 계정인데요. 드림 학교를 클릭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까지 업로드 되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그렇지만 학생 이메일에서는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마 여기에 나타날 텐데요. 어, 그러면 학생 이메일로 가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학생 이메일에 두 개 다 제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 선택해서 그러면 과제를 시작해야 되겠죠. 자, 이제 과제 시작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선생님의 어떤 그런 설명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메일에서 바로 이제 캔바로 가게 돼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면 로그인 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학생이 또 이렇게 편집을 하겠죠. 편집을 해서 뭐 다른 그림으로 놓고 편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요소에서 뭐 청소라고 한번 해볼까요? 청소. 음, 예, 이런 거 새로 뭐 넣을 수 있겠죠. 이런 거를. 예, 이런 거 넣고 또 뭐 그래픽에서도 뭐 이런 걸 넣어 가지고 학생들이 텍스트에서 또 이런 걸 넣어서 편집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편집을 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옮기고요. 글씨체나 색깔도 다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색깔도 좀 진한 색으로도 바꿀 수 있고 글씨체라든지 이런 것도 바꿀 수 있지만 여기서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다 했다면 어, 교사에게 보내기라는 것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메시지 선생님 다 했어요 라고 어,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교사를 선택할 수 있어요. 교사가 지금 한 명뿐이네요. 팀 안에서도 어, 교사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한을 교사로 주게 되면 어, 여기에 교사 선택에 여러 선생님이 나올 것이고 그분에게, 그분 중 한 분에게 어, 이 작품을 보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메일을 선택하고 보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과제를 완료하고 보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 이메일에는 당연히 어, 이 완료된 과제가 전달될 것입니다. 다시 교사 계정으로 가볼게요. 지금 여기 종 모양도 나타나지 않고 어, 여기 학생이 한 작품도 안 나타나는데요. 어, 시간이 지나면 다 보이게 됩니다. 지금은 시간이 어, 아직 충분하지 않아서 보이지 않고요. 그렇지만 이메일에 가게 되면 음, 이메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승인이 필요한 디자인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학생이 한 작품 볼 수 있고요. 지금 학생 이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검토를 위해서 검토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검토하기 위해서 검토를 클릭해요. 자, 검토를 클릭하고 피드백을 줄 수 있는데 좀 더 수정해 보세요. 이렇게 피드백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전송했고요. 그리고 어, 이 작품이 완전히 완료됐다고 생각했을 때는 반환하면 됩니다. 근데 의견이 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학생 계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학생 계정으로 가게 되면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종 모양의 알림이 떴습니다. 아까 과제 게시했던 게 두 개 떴고요. 저 피드백이 나왔을 때 이렇게 피드백이 어, 보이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이걸 선택하게 되면 선생님의 어, 피드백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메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이메일 선택해서 자, 의견을 받았습니다 해서 이렇게 좀 더 수정해 보세요 라는 어, 선생님의 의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디자인을 눌러서 다시 어, 어떻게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어, 수정해서 다시 교사에게 보내기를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좀 수정해 볼게요. 자, 이렇게 좀 삭제하고 깨끗이도 삭제하고 이것도 삭제해서 이렇게 할까요? 자, 그 다음에 교사에게 보내기 다시 누르겠습니다. 수정했어요. 교사를 선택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교사한테 가보겠습니다. 다시 이메일을 가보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누르면 예, 다시 이제 승인이 필요한 디자인이 있다 나오고 수정했다고 나오죠. 이번에는 어, 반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토를 누르고 어, 잘했어요 라고 하고 반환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학생의 과제가 완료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환을 누르게 되면 예, 또 알림이 예, 전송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학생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메일로 가보겠습니다. 디자인이 승인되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잘했다는 피드백이 있었고요. 네, 이런 식으로 교사와 학생 간에 이런 식으로 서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메일을 통해서 지금 원래는 이 캔바 안에서 알림이라든지 또는 클래스 안에서의 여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는 시간이 걸리고 어, 빠른 응답은 이메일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